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원악마 대국입니다. 자, 포까지 넘겨서 간혹 변칙적으로 한다면은 포를 이렇게 가서 공략을 해볼 수도 있거든요. 자, 우선 상진출. 자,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는 뭐 지금 당장에는 변칙적으로 하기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대국을 운영하는 방식을, 예, 한번, 네, 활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를 쫓고요. 자, 이동 배치를 어디, 어디론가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찾기를 확보하면서, 어, 이동할 수 있게끔 나가주고요. 자, 이렇게 두 칸만 들어서서, 자, 여기서는 당겨서 차 달라 병 달라 하면은 간혹 상대분께서 차를 바로 대차를 붙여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이렇게 대비를 해, 한번 하나 해주고요. 자, 여기서 음, 막아 나가면서 차 달라. 그럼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음, 포를 하나 살짝 올려볼까요? 중포를 갖다가 이쪽에 뭐 이동 배치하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상이 나왔다는 거는 사실 이쪽에 대해서는 조금 무방비 노출 상태가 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자, 차를 가, 가서 붙여서 수비를 하고, 자, 뭐 당겨오게 되면은 아까처럼 대차대를 붙이거나 올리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포가 이렇게 상대 차를 잡고 포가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이쪽에 대한 대비가 사실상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도 뭐 먹을 수는 있겠죠. 먹, 이렇게 먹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뭐 차가 나갔다가 다시 이렇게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먹는다 했을 때 그냥 차가 내려가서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포가 이렇게 단순하게 넘어가기만 해도 여기에 대한 수비가 그렇게 어, 막강하게 뭐 방어가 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거는 조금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당겨오게 되면은 상으로 쳐서 살을 뭐 달라 할 수도 있고요. 지금은 상이 나가서 예, 이렇게 보강을 하고, 뭐 열게 되면은 뭐 차를 이렇게 한 칸만 이동을 배치를 하고요. 포가 넘어온다면은 마가 또 뛰어나가서 예, 차를 걸면서 여기를 대비를 하, 하는 거고요. 뭐 차를 붙인다면은 가만히 놔두고 여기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앙에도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칫 예, 대비를 잘못하게 된다면 아주 크나큰 손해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은 여기서는 그냥 병을 먹습니다. 자, 먹게 되면은 먹고 포가 차를 취하면요, 그때는 올라가 있던 이 졸이 포를 취하고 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이렇게 먼저 가도 되고요. 갔다가 차를 한 칸만 들어서서 말을 달라, 뭐 이런 방식도 어, 충분히 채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요? 자, 뭐 쫓는다고 하면은 쫓는다고 하면은 그냥 뒤로 돌아오면은 어차피 마가 지금 당장 예, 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를 대비를 해야 되거든요. 예, 뭐 나와 본들, 예, 나와 본들 사실상 상은 다시 귀환을 하게 되면은 모든, 네, 아, 이렇게 먹는 건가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충분히 먹을 수가 있고, 자, 여기서는 포, 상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포가 넘어가면서 장군수에 차가 희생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이런 부분은 어, 주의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어떻게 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포장을 쳤을 때 나옵니까? 한 칸만 움직이면 따라올까요? 음. 자, 한 칸만 사실 병력을 묶어 놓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음, 일단은 마달라.
포가 넘어가서 네, 이쪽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포가 넘어갈 수도 있고요. 자, 다양하게 지금 수가 많기 때문에 자, 요, 여기 가서 마달라. 자, 여기 돌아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포장치고 먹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건 좀 볼게요. 마가 지금 걸리는 상황인데 괜찮은 건가요? 자, 일단은 네, 충분히 먹겠습니다. 이 마는 글쎄요, 뭐 포장 칠 수도 있고. 자, 일단은 요 빠지면서 마달라가 조금 어, 위험할 것 같거든요. 차가 올라와서 지킨다? 그렇죠. 이렇게 막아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 될 텐데, 자, 그러면은 자, 포장을 치면서 차가 올라가겠습니다. 자, 요 병도 걸리죠? 그러니까 상대 궁성에 포가 지금 없다 보니까 어, 병력들이 심하게 압박을 받을 수가 있고요. 상이 나올 수가 없죠. 상이 나올 수가 없고요. 지금 이 포가 또 상을 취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시금 먹으면서, 네, 먹으면서 공짜 이익. 뭐 포가 넘어간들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뭐 이렇게 넘어가서 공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상장을 치게 돼서 뭐 공격을 이어나갈 수도 있고요. 뭐 상장을 친다면 차를 받나요? 포를 받나요? 가게 되면은 포가 가든 차가 가든 둘 중에 하나는 할 것 같은데, 뭐 무난하게 이렇게 넘어가면서 차달라도 충분히 가능하죠. 네, 그러면 차장 치고 다시 포가 먹고 넘어가서 장군하고 밀고 뭐 다, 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먹으면서 지금 장군 수도 있고요. 포장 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수가 엄청 많기 때문에 자, 이거 뭐 먹을 수는 없죠. 그래서 자, 밀고 상을 먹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은 이거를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뭐 살리거나 네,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먹으면서 한 칸 들어가서 장군수가 있다는 거. 그러면은 천궁이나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때 장군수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한번 공격이 들어오면은 끝까지 이렇게 가서 압박감을 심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어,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포가 넘어가서 장군 나오게 되면 결국 마무리가 되겠죠. 네, 여기까지 됐고요. 자, 처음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원악마 대국에서요. 자, 이렇게 뭐 양득을 당장 취한다는 건 아니고요. 상대도 그걸 알고 빨리 빠졌지만 초에서는 이렇게 자리만 잡고 어, 중후반을 운영하기에 예, 무리가 없다는 거고, 이렇게 중포를 활용한다는 점, 상대차가 먼저 어, 중앙 쪽으로 예, 진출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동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제약하면서 예, 공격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약점이 된다고 했죠. 당겨오게 되면 상으로 먹고 하니까. 자, 이렇게 받고, 자, 지금 이번 대국에서는요, 이 상대의 포들이 이 공성에서 벗어나서 초를 차를 공략하러 나오셨는데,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한 예, 포인트에서 많은 네, 약점이 노출됐다고 보거든요. 자, 지금도 이제 마가 걸리니까 상을 취할 시간 자체가 없는 겁니다. 빠지게 되면서 손해가 많이 발생했다는 거고요. 자, 포가 먹을 수밖에 없죠. 차가 먹으면 손해가 되니까. 자, 이렇게 하면서 점점 점차적으로 압박감이 들어가는 겁니다. 예. 상대는 지금 중앙에 포들이 이탈되면서 공성을 수비하는 요소들이 전혀 없거든요. 뭐 이런 상황에서도 뭐 차가 내려갈 시, 갈 것이 아니라 마가 이렇게 내려가서 뭔가 조치를 취하면요, 뭐 마가 나와서 이렇게 방어를 한다거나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전혀 지금 공성에 대한 수비가 어, 되지 않았다는 게 음, 많이 좀 아쉬운 부분으로 남습니다. 자, 그래서 다 이제 먹게 되는 거고요. 밀고 빠지면은 자, 또 포가 먹으면서 들어가는 자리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천궁됐는데 뭐 좌측 가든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자장이 되니까요. 지금은 포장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